22장은 아브라함의 일생 중 가장 유명한 사건에 대한 기록으로 문학적인 면에서뿐만 아니라 신학적인 면에서도 아브라함에 관련된 이야기 중 단연 최고의 절정을 이루는 부분입니다. 바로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그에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얻기까지의 과정이 얼마나 긴 기다림과 그로 인해 생각하지 못했던 어려움을 겪었던 시간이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얻은 아들 이삭으로 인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이 드디어 이루어졌음을 알게 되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어렵게 얻은 아들을 번제물로 바치라고 하십니다. 번제란 제물을 완전히 불태워드리는 제사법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왜 그렇게 끔찍한 제사를 드리라고 하시는 걸까요? 아마 이 기사를 읽는 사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 역시 이런 하나님의 요구를 이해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고민스럽고 원망스러웠지만 고민은 고민이고 원망은 원망일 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로 합니다. 이후에야 하나님의 시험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인간적 성취에 대한 집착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가르치시려고 이런 시험을 하셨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깨닫게 되었을 겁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성취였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가 성취한 것에 대해 집착함으로 그것을 성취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란 사실을 망각하고 삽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거기 현혹되지 않았습니다. 이유를 알지 못하면서도 그는 순종하였고 이런 그의 순종으로 결국 어떤 성취도 그의 마음을 하나님에게서 빼앗아갈 수 없음이 증명되었던 겁니다. 이로 인해 아브라함은 모든 믿음을 가진 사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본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22장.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오늘 기도 제목은 우리에게도 순종의 믿음을 주시옵고 그 어떤 우리의 성취도 하나님을 우리 삶에서 빼앗지 못하도록 아브라함의 마음을 주옵소서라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